퇴사?
네.
퇴사하고 뭐하게?
음, 유튜버?
유튜브 뭐하게?
뭐 그냥 토크? 약간 여친 컨셉.
아, 왜 이렇게 킹받지?
고민 많이 했는데.
아니야. 아무 생각도 없어. 어때?
하얀데요?
정희 씨 머릿속이 이래.
참.
유튜브 시작하기?
같이 할래요?
나는.
아, 좀 비춘데요.
어, 깜짝이야.
왜요?
그 로또를 혹시 삼 등이라도 해본 적 있나?
오 등은 해봤는데.
오 등이면 한참 멀긴 했는데 이게 안 되겠다.
성공하면 되잖아요.
성공 누가 시켜준대?
내 팬들이.
팬이 생길 것 같아요?
왜요? 귀엽잖아요.
자신감이 상당하네. 자신감이 상당하네.
사실 저 유튜브 채널 있어요.
없댔잖아.
사십삼만? 나 편집 잘하긴 하는데.
그 제가 마케팅 팀이에요.
내가 먼저라니까? 어. 끝. 나 할 줄 알아. 정희 정희.
일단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있었으니까 그런 식으로 먼저.
사람 여러 명 제대로 된 사람 한 명을 뽑는 게
나, 내가 괜찮아. 나 이 친구도 배우면 돼.
네, 제가
어, 내가.
그 뭐 아침부터 이렇게 대바람부터 어? 왜 이렇게 떠드나? 좀 뭐 놀러 왔어 여기 회사에?
카카 그 다시 갈게요. 그거 왜, 왜 이렇게 화를 내시는 거예요?
네?
너무 화내시면 안 돼요. 그렇게 화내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아까 화를 내라고.
아 그러니까 그 대본 리딩을 왜 안 오셨어요?
아니 뭐 몇 시인지 알려주지도 않고 어떻게 가요 거기?
그거 오셨어야지. 그거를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 못 내보내 이거 영상.
어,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건 인터뷰에서 알려드릴게요.
인터뷰?
인터뷰는 빠지지 마시고 그거.
그럼 인터뷰 가실까요?
그러니까 저희도 바빠가지고 대본 리딩 못 올 뻔한 거죠.
결혼식도 안 하고 왜 이렇게 다
우정잉 같이 가. 우정잉 같이 가. 우정잉. 세오세호의 너덜트가 왔습니다. 아, 와. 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아, 본캐는 또 저희 입장에서 처음이니까 한 분 한 분 뭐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안녕하십니까. 너덜, 유튜브 너덜트 채널의 어, 피디로 활동하고 있는 전상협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너덜트에서 감독으로 활동하고 있는 유현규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너덜트에서 조감독으로 활동하고 있는 임재형이라고 합니다.
피디님이 계시고 감독님이 계시고 조감독님이 계시면 어떤 역할이 있는 겁니까? 피디님은?
사실 직급만 그렇게 이렇게 명분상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예.
다, 다 합니다.
네.
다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저, 저희도 똑같네요. 맞죠? 우리도 우리 셋이 다 뭐 직급만 뭐. 네.
그 사실 저희가 보니까 그 우정잉님께서 이렇게 번듯한 곳에 취직할 줄은 또 몰랐어요. 어, 어떻게 저희랑 며칠 전까지만 해도 같이 이렇게 담배 피고 이러던 사이던.
아니 아니요. 연기예요, 연기. 아, 진짜 미쳤나 봐. 아, 어이없어 진짜.
아, 그래서 너덜트라는 이름을.
아, 너덜트 이름.
어, 그 둘이서 이제 같이 회의를 좀 많이 했었어요. 그 당시에 이제 굉장히 그 영어의 어떤 관용적인 표현들을 그 당시에 뭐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In a nutshell, Five o'clock shadow,
뭐 in a nutshell, five dozen, 뭐
공개하는 거 최초 공개예요.
딴 데서 얘기한 게 근데 사실 이렇게 채널을 만들거나 할 때 약간 좀 있어 보이고 싶으니까.
상업 관련된 말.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널디랑 어덜트의 합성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정확히 하시네.
아, 아, 제가 굉장히 선호하는 느낌이에요.
괴짜 같은 어른들. 맞습니다.
어, 뭔가 조금 그냥 편한. 예.
아이고야.
오, 야. 아, 신경 쓰 괜찮습니다.
야, 그런 얘기를 하자마자 지금.
아, 떨어졌다고 하지 않고 우리는 바닥에 붙었다고 합니다. 근데 들어보니까 두 분은 또 어릴 적 친구라고 그래요?
아, 여기 두 분.
저희는 여섯 살 때부터 친구.
예.
저희가 이제 초등학교 때를 졸업하고 나서 중학교 진학하고 중간고사 기말고사 끝날 때마다 한 번씩은 꼭 만났어요. 그래서 되게 원래는 연이 끊어지기 쉽잖아요.
그러면은 이 세 분이 계실 때는 호칭은 어떻게 합니까, 서로?
어, 뭐 일적으로 겹칠 때는 서로 존댓말을 쓰고요. 만약에
어,
프로야.
뭐, 뭐 근데 저희끼리는 이제 형, 뭐, 뭐 상엽아, 재형아.
구, 이?
구이 구삼 구사.
구이 구삼 구사.
아, 구이, 구삼?
근데 빠른이시잖아요.
아.
네네.
친구예요, 친구.
어, 그러면은 우정잉 씨랑 우리 상엽 씨랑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정확히?
아, 친구 구십사 년생이니까 같은 친구 아닌가?
아, 그러면은 재형 씨는 우정잉한테 오빠고.
그죠? 구십삼 년생이니까.
어, 근데 상엽 씨는
여기는
근데 재형이랑 친구고 하니까 이제 내 서로 야라고만 하지 말자라고 이제 약간 어느 정도 얘기를 해놓은 상태긴 한데.
어, 복잡해.
약간 야라고만 하지 말자가 약간 조금 꼰대가.
네, 그쵸. 아니 아니요, 꼰대까지는 아니고, 아,
네.
맞아요.
꼰대까지는 아니고, 아니 아니요, 꼰대까지는 아니고.
네, 그래서 오빠라고 부르기는 또 그러니까 그냥 상협 오빠 줄여서 협빠라고 합의를 봤어요.
아빠.
네.
아, 협바, 협바.
아,
타협을 봐놓은 상태가 되긴 했는데
중도. 근데 저는 오빠의 빠라고는 생각 안 하고 그냥 빠른 애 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아니, 우리 현규 씨가 생각했을 때는 이 바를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됩니까?
다 없애버려야 된다.
아, 아, 아.
어, 복잡해.
일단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이 조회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니까 그 수익이 좀, 좀 약간 조금 뭐
비, 비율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굉장히 좋은 비유가 떠올랐었거든요.
영 점 오 집 정도?
어, 영 점 오 집.
이분의 일 집. 네.
어, 그럼 어떻게 되지?
근데 서울 기준은 아니다.
근데 어, 어디
이제 서울 기준은 아니에요.
서울 기준은 아니고.
지역인지는 밝힐 수 없고.
지역 밝힐 수 있는데 서울로 가면 이제 영 점 삼 집 정도 되죠.
그렇게 그냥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요즘에 행복하십니까?
어, 그쵸. 뭐 일단은 금전적인 것 때문에 걱정은 안 한 지 좀 됐어요.
아, 박수.
아, 됐다.
그러면 이제 뭐 식사를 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보통은 그냥
저희 다 그냥 저희 회사 카드로, 예, 회사 카드로 다 하죠. 예.
오늘 뭐 먹으러 갈 때, 뭐 먹으러 가자 했을 때,
아, 그 중요한 게 있어요.
나,
그 먹는 거에 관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다 뭐 아무거나 괜찮아요.
네, 아무거나 괜찮다 하고 보통 이렇게 둘이서 고르고
너희 먹고 싶은 거 먹어.
맞아요.
이제 보통 재형 씨가 고르면은 이제 제가 거절하는 경우가 많죠.
아니 혹시 그러면은 이제 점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짝 한번, 예, 예, 자, 자, 자.
그 어플을 켜서 보면서 이제 어 근데 우리 맨날 도시락만 먹으니까 오늘 뭐 제육볶음 같은 거 시켜볼까?
우리 이틀 전에 먹었으니까 오늘 조금 맛있는 거 못 먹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쌀국수.
아, 근데 쌀국수 나쁘지 않아.
어, 좀 뜨끈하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중식, 오랜만에 중식 먹자.
그래서 첫 끼인데 중식은 조금 좀 니글거릴 것 같아요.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런 느낌인데 근데 이게 진짜 싫은 게 아니라 먹으면 먹어요.
아, 뭐?
약간 못된 게 약간 그 다 괜찮다고 하는데 진짜 깐깐해요.
근데 저는 저는 진짜 까다롭진 않아요. 저 진짜 까다롭진 않아요.
아니, 어, 이게 까다로운 거 아니야?
네. 나는 근데 진짜 다 상관없어.
들어보니까 원래 재형 씨가 또 노래도 또 굉장히 좀 잘한다고.
맞아요.
아, 아, 노래 좋아합니다.
뭐 어떤 풍의 노래를 좋아해요?
저는 원래 뮤지컬 굉장히 좋아하고요. 그리고 뭐 뮤지컬뿐만 아니라 가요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요즘 가요보다는 약간 옛날 발라드.
어, 뭐 혹시 뭐 괜찮으시다면 그냥 뭐 한 소절 정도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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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clears throat> 처음부터 너란 존재는 내겐 없었어. 네가 내게 했듯이 미안해 이렇게밖엔 할 순 없잖니. 정말 이럴 수밖에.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이런 건 어떨까 싶어요. 인터넷에서 유명한 난제들. 비둘기만한 여자친구 대 여자친구만한 비둘기.
잠깐만, 비둘기만한 여자친구?
비둘기만한 여자친구.
요만한 거네. 아,
네.
네, 여자친구가 여기 있는 거예요.
요즘 애들 좀 크니까.
요만한 거.
여자친구가 이제 그래서 어 왔어?
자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오늘은 어떤 모이 먹을까?
밥 먹자 고고고고 이거 해야 돼요?
이러면서 어 새우깡 먹을까? 자갈치 먹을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잠깐만, 비둘기만, 아 여자친구가 비둘, 비둘기가 백육십오예요?
비둘기가 제 앞에 있는데 한 요 정도 되는 거죠.
그럼 불사조 아니에요, 그 정도면?
어, 그죠.
저는 비둘기만한 여자친구로 가겠습니다.
아, 왜, 왜, 왜?
그래도 사람이잖아요. 아, 그 여자친구만한 비둘기면 제가 공격당할 것 같아서.
부리가 이마할 것 같아.
근데 잘못하다가 사고가 나면 데이트하다가 그 다른 매가 잡아갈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어, 그치, 그치. 어, 어,
어, 그리고 이빨 다치시면 어떡해.
자기야! <laughs>
어.
저는 말 그대로 주머니에 넣어놓고 다닐게요. 숨만 쉴 수 있게.
음, 되게 구속하시는 스타일인가 봐요.
아니면은 어, 구속하는
그러니까.
병, 병호 씨는 일단은 뭐 주제만 던져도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네.
이분들은 쉼없이 그냥. 보통 아이디어 회의할 때도 분위기가 이랬습니까?
예, 그래서 어, 이거 좀 계속 얘기하는데 말이 없는 때도 있습니다.
네.
어.
음, 말이 없는 때가 좀 더 많죠?
아, 많다. 요즘은 더 많다.
아무래도.
그 한 번은 오후 열두 시에 갔다가 그 오후 아홉 시 이제 아홉 시간 동안 이렇게 셋이서 이렇게 앉아 있다 온 적도 있어요.
음, 예, 이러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기획이 안 나와서 이제 카페에서 이렇게 셋이 앉아 있다가
근데 우리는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약간 시스템이 어떻게 되냐면 다 같이 모였을 때 막 던집니다. 뭐 이 주말에 있었던 일, 이거 어떠냐, 저거 저쩌냐, 야
저희가 막 대사를 친다거나.
일상 공감을 먼저 하고, 예.
이런 상황이 있는 거예요. 맞아요. 그런 얘기 하다가 감독님이 약간 이거 판단했을 때, 어 이거 좀 디벨롭 시킬 수 있겠는데 하면 조금 차근차근 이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얘기를 하다가 그 아이디어가 나왔다면 제가 조용히 그 컴퓨터 앞으로 가요.
아.
아까 이, 이런 분이 계셔야 돼.
요런 거 있지 않나요? 막 재밌다고 던졌는데 채택이 안 됐어. 약간 상처받을 때 있잖아요.
어, 근데 너무 안 된 적이 많아서 이제 상처가 안 받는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보통 그럼 서로는 거절을 어떻게 합니까?
저희는 뭐 예를 들면 어 그러면
그러니까 저희가 인터뷰를 간 거예요. 근데 그 건물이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약간 건축 사무실에 취직한 뭐 신입사원 이런 걸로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아니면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말은 안 했는데 거절이다. 말은 안 했는데 거절이다.
그 저희는 철저히 수직 체계이기 때문에 함부로 못 건넵니다.
맞아요.
함부로 못 건넵니다.
대부분이 이제 조회수가 잘 나왔지만 좀 아쉬웠던 작품은 없습니까?
감독님이 되게 유명하게 완벽주의세요. 그래서 일단은 그 기준치를 넘지 못하면 아예 내보내지를 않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자이, 저희 자체적으로는 뭐 마음에 들지 않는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다 마음에 들고 하나하나가 다 그 피와 땀이 서려 있어요.
마음에 안 들었으면 안 내보냈어요.
아. 자신감, 자신감.
완벽주의시기 때문에.
검수, 검수, 검수를 계속 하다가 하고, 예.
그러니까 애매하면 어떻게든 살리는 방법을 찾는 거죠.
예.
이거 다 도, 도려내고 다시 뒤엎고.
다시 찍던 한이 있더라도.
예.
혹시 그러면은 이제 시간 부족으로 아 이거는 너무 재밌는 아이디어인데 못했다 하는 게 있어요?
아, 스케일이 너무 커서.
그 딱 하나 떠오르는 게 이제 전쟁 관련된 내용이 있는데 그것도 코미디입니다.
아.
아, 재밌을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이거는 진짜 예전부터 나왔던 아이디어라서 뭐 자세히 드리면 좀 스포가 될 수 있으니 저희가 꼭 할 거거든요, 언젠간.
아, 그래요?
오, 기대된다.
이렇게 촬영할 때 애드립이 좀 들어갑니까?
뭐 일단은 대본이 다 틀이 있는데 거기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의 가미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살을 살짝씩.
근데 보통 대본이 잘 짜여져 있으면 애드리브가 그냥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애초에 구성 자체가 잘 돼 있으니까 이런 상황이라면 이런 말을 하겠다. 그래서 오늘 아까 그 앞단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저희가 애드립을 칠 수 있었던 이유가 오늘 이 쎄오세호가 아주 구성이 완벽했기 때문에.
아, 사실 우리 컨텐츠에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코오롱몰입니다. 아, 대한민국 최고의 몰이죠. 코오롱몰로 만약에 컨텐츠를 만든다 그러면 어떤 아이디어가 있을까요?
코오롱
만약에 이게 좀 괜찮으면 코오롱 관계자분들 좀 뭐 이렇게 좀 이야기가 좀 진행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지금 즉석에서 이제 기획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어, 예를
굉장히 쉽지 않은데.
아, 이거 아이디어 훔쳐가시려고 지금 우리를 부른 목적이 이거였구나.
아, 아니, 아니죠. 아이디어가 나오는데 그거를 가져가면 이제 그건 안 되는 거고 아이디어가 좋으면은 너덜트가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어.
사무실에서 그 사무실에서 이제 상사가 이제 일을 하면서 이제 아주 딱 봤는데 부하 직원이 졸고 있는 거예요.
어, 나온다, 나온다. 어.
졸고 있는데
어,
이러면서 시작되는 거지.
아, 좋다.
이러면서 시작되는 거지. 어, 그냥 이, 이 친구가 뭘 하는 건가 해가지고 이제 혼내려고 갔다 결국 나중에 코오롱 몰과 연관이 되는 거야.
뭘 하는 거예요? 지금 자고 있는 걸 뭘 하는 거예요?
내 결이에요.
어.
어, 요런 요런 밑도 끝도 없는 거지. 뭐 내가 정잉아, 너 사이즈 몇이야?
나 스물.
코오롱몰?
아, 스,
나는 I got you more, more.
자, 지금 우리 세 분이 이제 괴물 같은 신인이다. 부담스럽지는 않습니까?
부담은 늘 느끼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 채널은 매번 새로운 이야기를 그 만들어내는 채널이라서 이 창작의 고통과 뭔가 이 준비하는 고통이 대체 언제까지 이어질까? 아. 이게 사실 제일 힘들잖아요. 네, 그걸.
아, 그러면은 저 이건 좀 궁금해요. 너덜트가 지향하는 거는 뭐예요? 하지 않는 거.
네.
지향하는 거, 어, 뭐 대충 하는 거.
지향하는 거.
와, 제일, 제일 싫어하는 벌레.
그 설렁설렁하고 타협하는 거. 약간 이런 게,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고 일단 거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수가 뭐가 있을지 제일 파악을 해서 제일 나은 수를 하는 거.
이게 왜냐면 사실은 다 고통인 거예요. 이게 만약에 재미가 없어도 고통이고 재미가 있어도 또 그 다음 거를 기대하는 분들 때문에 고통이 걸어서 세 분끼리 혹시나 뭐 얘기한 게 있습니까? 우리는 앞으로 이렇게 하자라든가.
스포트라이트를 받고는 있지만 언제 이게 또 사라질지 저희도 장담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지켜내기 위해서 그냥 계속 꾸준히 열심히 하는 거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그냥 마음을 더 단단하게 하는 거?
놓치지 않겠다.
그리고 사실 저희가 막 되게 좋은 얘기도 많이 듣지만 저희도 되게 악플 같은 거 많거든요.
음, 악플,
우리, 우리끼리 그냥 악플 그냥 음. 속 시원하게 그냥 얘기해 봅시다. 뭐 어떤 거 있어요?
난 아직도 하나 기억나는 게 있어요.
어, 형이 먼저, 감독님이
그 상엽이랑 둘이서 있을 때 시즌인데 그 댓글이 하나 달렸어요. 그러니까 이 관상부터가 약간 그 범죄자 관상이에요. 그래서 얘네 뜨면은 공중파에서 뭐 터진다.
나오면 얘네 무조건 날아간다.
네. 그래서 둘이서 보고 그걸 너무 웃, 웃은 거야. 너무 웃겨가지고 범죄자 관상이래 둘 다.
그게 어떤 관상이야 싶은 거지.
왜냐면 그만큼 그 연기나 이런 것들에 심취해서 그런 거예요. 예.
저희 뭐 기본적으로 뭐 노잼 이런 건 뭐 기본이고요. 뭐 어휴 소재 떨어졌나 보네. 그냥 차라리 재충전을 하고 오세요. 약간 이런 식의 비아냥거림이라든가.
어, 내지는 뭐 이 주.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 시장상으로는 사실 굉장히 느린 주기, 업로드 주기거든요.
그러니까 논다 생각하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마치 이 주 동안 그 이렇게 탱자탱자 놀면서 그냥 올리고 싶으면 올리고 약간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그러니까 그건 당연한 거긴 해요. 왜냐면 저희 내부 사정은 아실 수가 없으니까. 근데 그렇진 않다.
근데 이제 뭐 배가 불렀네, 이제 구독자 늘더니 돈 벌더니 좀 달라졌네, 약간 이런 얘기할 때 좀 섭섭하죠.
배가 불렀네, 초심이 잃었네, 네, 뭐 그런 할 때 좀 섭섭하죠.
네.
정말 목숨을, 수명을 갈아 넣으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 취소 박 이런 느낌으로
감 떨어진 듯,
이제 빨아먹을 대로 다 빨아먹었네요.
더 나올 건 얘네 한계가 보이는 듯.
많이 많이 담아두신 게 많은 <laughs> 줄줄 나오는데.
근데 다행히 저희가 굉장히 내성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감정이 되게 셋 다 무뎌요. 어, 그런 부분에서 좀 무딘 편이라.
네. 아니야 아니야 나는 그냥 있는 사실을 얘기한 것뿐이야. 뭐 기분 나쁘거나 하지 않아.
아, 마지막으로 이제 그 OLO 게임을 합니다.
OLO 게임.
왜 이렇게
네.
아, OLO 게임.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처럼 이제
올로 게임이야? 올로 게임?
아, 아, 어, 뭐죠?
저희 이미 정해둔 게 하나 있습니다.
생고생.
생고생.
생고생, 와.
딱 맞더라고요. 잘 맞는 편이 아닌가. 어.
저희가 나서서 더 완벽하게 만들기 위함이니까 뭐 생고생이라고 볼 수 있죠. 음. 뭐 저희가 나서서 고생하는 거니까.
사서 고생하는. 음.
이게 정말 질 좋은 컨텐츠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 시간을 드리는 건데 사실 그만큼이 다 보여지지가 않으니까.
그렇죠.
예. 그럼에도 뭐 오늘 이 자리에 나와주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오늘 우리 쎄오세호를 보신 분들도 아마 너덜트 세 분의 새로운 모습을 봤기 때문에 더더욱 더 많은 응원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당연히 나와야죠. 아,
오늘 헤드라인은 뭐로 하면 좋을까요? 혹시 아이디어 있어요?
이거 이런 거 있어요. 너덜트가 제일 싫어하는 벌레 대충.
아.
와!
땡!
붕!
야! 땡!
He nailed it.
못했어가지고 너무 실망한데요?
와우, 찢었다.
없죠?
Nailed it.
아, 아 근데
잠깐만요.
네, 좋아요.
약간 스타트업 대표님 같다.
하나, 하나, 둘,
어, 웃는 거 좋아요. 어, 웃는 거 좋아. 셋이 약간 회의하는 느낌으로 이제 해주세요. 어, 네, 시크하게. 네, 좋아요. 어, 좋습니다.
자, 아이폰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